갈라디아 사 장 십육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그런데 내가 여러분에게 진실을 말하기 때문에 여러분의 원수가 되었습니까? 위에서 내가 말한 사람들이 여러분에게 열심을 내는 것은 좋은 뜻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을 내게서 떼어놓아서 여러분으로 하여금 자기네들을 열심히 따르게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좋은 뜻으로 여러분에게 열심을 낸다면 그것은 내가 여러분과 함께 있을 때뿐만 아니라 언제든지 좋은 일입니다. 나의, 나의 자녀 여러분, 나는 여러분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어지기까지 다시 해산의 고통을 겪습니다. 이제라도 내가 여러분을 만나 어조를 부드럽게 바꾸어서 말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여러분의 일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 당황하고 있습니다. 아멘. 바울의 심정과 처한 상황과 그가 당하는 고통을 말합니다. 십구 절에 다시 해산의 고통을 겪는다고 했습니다. 바울은 먼저 갈라디아 성도들을 전도하느라고 고생했습니다. 영혼을 구하고 전도하기 위해서 고생했습니다. 불신자를 믿게 하기 위해서 애를 쓰고 있습니까? 고생하고 있습니까? 전도해야 한다는 사실은 알지만 고생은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전도하지 않습니다. 바울은 갈라디아 성도들을 전도하기 위해 해산하는 고통을 당했습니다. 양육의 고통도 있습니다. 자녀를 키우는 고통입니다. 영적인 자녀를 키우는 고통입니다. 갈라디아 교인들이 말씀에서 탈선했으므로 바울은 다시 해산하는 고통을 당해야 했습니다. 왜 새신자를 성숙한 신자로 키워, 키워내지 못합니까? 양육하는 고통을 당하려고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냥 쉽게만 살아가고 쉽게만 예수 믿고 또 쉽게만 교회 일하고 쉽게만 양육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교회는 한번 나왔는데 불신자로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을 바로 세우기는 아주 어렵습니다. 온전한 신앙생활을 하고 복을 받는 자가 되어야 하는데 그런 자가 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온전하지 못한 모습을 볼 때마다 기도하게 됩니다. 언제까지 이렇게 합니까? 십구 절에 여러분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어지기까지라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각 신자 안에서 사시는 것을 말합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서 바울은 내 안에 사신 것은 그리스도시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되는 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요 우리의 이상입니다. 예수님께서 주인이 되셔서 그 사람의 삶을 살아가는 자가 성숙한 그리스도인입니다. 이런 자가 되기까지 양육의 수고를 누군가가 해야 합니다. 그냥 자라는 사람은 없습니다. 키우는 자가 없으면 자라지 못합니다. 부모가 자녀를 양육하면서 사랑을 줍니다. 부모가 없으면 할아버지나 할머니라도 사랑을 줘야 합니다.
사랑을 받지 못하고 자랐기 때문에 온전한 인품의 사람이 되지를 못합니다. 이십 절에 나는 여러분의 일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 당황하고 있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바울은 안절부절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 성도들의 영적인 생명과 관련된 중요한 일이므로 이러했습니다. 잘 되어야 한다는 마음이 절대적으로 간절하고 쉽지 않은 일이기 때문에 당황했습니다. 고통의 원인은 이랬, 이렇습니다. 바울은 진리를 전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전했습니다. 예수 믿어서 구원받는다는 진리를 제대로 전했습니다. 그래서 십육 절에 바울과 탈선한 갈라디아 성도는 원수가 되었습니다. 진리와 비진리는 싸우기 마련입니다. 진리를 위한 투쟁을 하고 있습니까? 비진리와 싸움에서는 물러나서는 안 됩니다. 진리를 위해서 선한 싸움을 싸우고 있습니까? 말씀의 진리에서 벗어난 자들과 타협하지 않습니까? 그저 편하게만 살려고 하지 않습니까? 십칠 절에 이단자들은 목자와 양을 떼어놓기 위해서 그들을 열심히 따르게 합니다. 십팔 절에 그들은 좋은 뜻으로 열심을 내는 것이 아닙니다. 열심도 좋은 뜻으로 내야 좋은 것입니다. 죄 짓는 일, 성도를 이단에 빠지게 하는 일, 이런 일에 열심을 내어서는 안 됩니다. 이제라도 내가 여러분을 만나 어조를 부드럽게 바꾸어서 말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이것이 바울의 대책입니다. 지금까지 격한 감정과 꾸지람을 바꾸어서 마음을 터놓고 대화하기를 원했습니다. 어떤 일에 대해서 화를 내고 짜증을 내고 고통스러워만 하지 않습니까? 언짢고 고통스러운 감정을 떨치고 마음을 바꾸어서 대화해야 합니다. 대화가 되면 설득이 되고 설득이 되면 잘못된 길에서 사람을 되돌릴 수 있습니다. 마귀의 종된 자들이 악한 마음으로 열심을 내어서 예수님의 양떼를 이단에 빠지게 하고 지옥길을 가게 합니다. 열심도 하나님의 뜻에 맞는 열심을 가져야 합니다. 마귀의 뜻을 이루는 열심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탈선한 피양육자를 바른 길로 가게 하기 위해서 양육의 고통을 감당해야 합니다. 탈선한 자를 바로 세우는 수고를 해야 합니다. 기도하고 대화하면서 바로 잡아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잘못된 길에서 돌아서고 바로 세워지게 하옵소서. 저희와 주변 사람들이 선한 열심을 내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정의가 강물처럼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분열되지 않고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한 목소리를 내게 하옵소서. 전쟁이 그치고 평화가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경을 대적하는 자가 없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사파와 공산당과 이적단체들과 적화통일로 나아가게 하는 자들이 없게 하옵소서. 이 땅에 다시는 전쟁이 일어나지 않게 하옵소서. 적화통일되지 않게 하옵소서. 자유민주국가로 전쟁이 아닌 평화롭게 통일을 이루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법과 있어서는 안 될 법을 만들지 않게 하옵소서. 있어야 할 법을 폐기하지 않게 하옵소서. 법원이 온전해서 재판이 지연되지 않게 하옵소서. 이래 하나님께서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일하는 자들이 정당한 대우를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놀고 먹는 자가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을 만드는 자가 아니고 일을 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파업과 시위가 그치게 하옵소서. 눈먼 지도자, 악한 지도자, 자기 배만 불리는 지도자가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앞을 보고 선한 것을 분별해서 알고 앞길을 제시하고 섬기는 지도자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권세로 섬기는 자가 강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도자들과 이 백성들에게 선한 것을 분별하는 지혜를 주옵소서. 나아갈 길을 알게 하시고 취할 것과 버릴 것을 알고 행하여 흥하게 하옵소서. 적절한 때 고칠 것을 고치게 하옵소서. 업무 방해가 없게 하시고 업무에 충실하게 하옵소서. 쓰레기 더미를 뒤지지 말고 성경에서 보물을 찾게 하옵소서. 기도하는 기쁨, 응답받는 기쁨, 성도들이 모여서 교제하는 기쁨, 말씀이 주는 기쁨, 예배드리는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 동일교회가 만군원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간절한 간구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는 물러가고 몸의 모든 부분들을 온전하게 될지어다. 신유의 기적을 베푸셔서 지금도 저희의 질병을 고쳐 주시옵소서. 병중에 있는 모든 자들을 고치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갇힌 자가 자유하게 되게 자유하게 풀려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와 교회와 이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모든 악한 것들을 제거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와 나라가 되게 하시며 경제가 나아지고 경상수지와 무역수지가 흑자를 유지하게 하시며 출산율이 올라가고 출산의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공업체들이 건강하게 하는 모습들이 되게 하시며 늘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의료계 문제들이 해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인들의 앞길이 열리고 학교의 영광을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나라가 마약 청정국이 되게 하시며 부산 엑스포를 유치하게 하옵소서. 국가 부채, 가계부채, 한전부채가 줄어들고 부채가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빚이 없는 그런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차고 넘치는 삶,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돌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